길 가다가 에메랄드 목장으로 데려다 달라는 사람을 만나서 에메랄드 목장으로 데려다 주는 도중에 얘기를 들어보면 목장 주인이 조금 이상하고 딸이 집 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Hop on. You live at Emerald Ranch then?
The owner's a mean bastard. Strange, too. Delights in bullying folk. There's a daughter, but she never leaves the house. You can see her in the window sometimes.
그리고 살롱은 문을 닫았고 총알 자국과 핏자국이 있다고 하죠.
When I asked about it, everybody told me to leave it alone. Found an old saloon there, all shut down now, but I went in to have a look, and there's bullet holes, old blood stains. Something definitely happened there, but I couldn't figure it.
살롱 옆에 가보면 묘비가 있는데 이름은 조슈아 버제스, 우발적 총격으로 사망한 것으로 적혀있죠. 아마도 술집에 있는 총알 자국과 핏자국이 연관성이 있어 보이고, 더군다나 조슈아는 에메랄드 목장 주인 유진 웨그너의 딸인 미리암 웨그너와 가까운 관계였습니다. 미리암 웨그너가 집 밖에 나오지 않는 이유가 조슈아의 죽음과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조슈아와 미리암이 가까운 관계였다는 것은 발렌타인 북쪽의 길가에 있는 버려진 우편물 마차에서 우편물을 주워서 미리암에게 온 편지를 읽어보면 조슈아를 잃고 고통스러워하고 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유진이 미리암을 통제하고 있다는 걸 의심하는 내용도 있죠. 조슈아의 죽음으로 인해 미리암은 집 밖을 나오지 않게 되었고, 아니면 유진 웨그너가 집 밖으로 못 나가게 하는 걸 수도 있고, 유저들은 정오나 자정에 잠시나마 미리암 웨그너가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만 볼 수 있죠. 그리고 아까 편지에서 디테일한 것을 하나 더 찾아볼 수 있는데, 릴리 밀렛이 돈 때문에 힘들어하고 교활한 쿠퍼가 마술을 뻗은 게 걱정된다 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건 챕터2 대부업과 제약 미션에서 릴리가 스트라우스에게 돈을 빌리게 된 이유가 적혀있는 디테일이죠. 조슈아의 죽음이 정말 유진 웨그너와 관련이 있는 것인지 아닌지는 정확하진 않지만 그로 인해서 딸이 고통받고 있는 것은 저명한 사실인 것 같네요.
Cooper, give him what you've got.